안녕하세요. 럭셜둘리입니다. 드디어 언디셈버가 오픈을 했습니다. 제가 예상했던 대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문제는 둘째치고 대처가 너무 미흡합니다. 항상 게임사들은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것 같습니다. 백사십 명이 넘게 있는 제가 운영하는 단톡방에서도 오픈하면 서버가 터진다, 모두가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그 외에 다른 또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핸드폰 접속은 가능한데 피씨 자체 앱플레이어 플로어에서는 접속이 불가능했습니다. 핸드폰으로 접속하신 분들께서는 아이디를 두 개, 세 개씩 미리 만들어서 좋은 아이디를 미리 선점을 하였습니다. 제가 운영 중인 단톡방 글만 봐도 핸드폰으로 접속하신 분들은 미리 좋은 아이디를 미리 만들어 놓으시고 이거 아이디 얼마에 팔지? 얼마에 팔지? 이런 이야기들이 오고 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제입니다. 발빠른 공지와 빠른 대처로 문제를 수습을 해야 하는데 플로어 로그인 불가 현상이라는 공지를 올렸는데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점검을 완료하겠다, 이런 시간 공지가 없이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목요일 영영 시 자정에 오픈을 한 게임이 잠 안 자고 기다려온 시청자분들, 게임 플레이어분들을 생각 안 하고 공지를 올린 것이죠. 그분들은 무한정 기다려야 하는 성의 없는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한 시 삼십 분부터 두 시 삼십 분까지 점검한다는 추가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잠 안 자고 기다리시는 분들에게 정말 한숨 쉬게 만드는 공지였죠. 그리고 나서 세 시에 게임 플레이어가 가능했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 게임이 게임을 하는 게 아니야. 그 이유는 게임을 잠깐 하면 튕기고 먹통되고 멈추고 중복 로그인 현상이 떠서 튕기고, 제가 삼십 분 동안 일 렙에서 고작 삼 렙까지밖에 못 키웠다면 말 다 했겠죠? 결국 세 시 삼십 분부터 네 시 삼십 분까지 점검을 한다는 추가 공지가 또 올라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한 번 네 시쯤 삼십 분을 추가한다는 추가 공지가 또 올라왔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을 제작하는 이 시간에도 또다시 삼십 분을 추가한다는 공지글이 올라왔네요. 결국 다섯 시 삼십 분에 오픈한다는 뜻인데, 이럴 거면 애초에 처음부터 내일 아침에 다시 오픈한다는 공지를 올리는 게 가장 현명한 건데, 오늘 밤새 기다리신 분들은 뭐가 되는 겁니까? 유저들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유저들은 바보처럼 똑같이 계속 같은 문제를 반복적으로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디아블로 오픈 때와 똑같은 문제를 발생시키고 있는데, 디아블로 초창기에 유저들이 대폭 빠졌던 이유가 성의 없는 공지와 발빠른 대처가 없었기 때문에 유저분들이 참 많이 접었죠. 지금 이 상태라면 아무리 잘 만든 게임이라고 해도 디아블로와 똑같은 일을 반복하는 건 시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게임을 하기 위해서 거의 한 달을 기다려왔습니다. 오늘 잠깐 삼십 분 동안 게임하면서 많이 웃으면서 게임했습니다. 타격감도 좋고 그래픽도 마음에 들고 유아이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운영진분들 그리고 회사 관계자분들은 똑바로 들으세요. 이런 식으로 운영하다가는 결국 며칠 못 가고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꼴이 날 겁니다. 제발 제가 오랫동안 기다려온 게임이 저는 꼭 흥하길 바랄 뿐입니다. 제발 자고 일어나서는 아무런 문제 없이 수많은 유저분들과 평화롭게 게임을 즐기면서 게임 리뷰 영상을 제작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상 럭셜둘리였습니다.